광산 삼리는 오당과 중평, 동산 등 세 개의 자연부락으로 이루어져 있고 주민 대부분은 좌측의 오당 마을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임진왜란 당시 지암 황윤중 선생이 이곳에 정착한 후 오동나무 아래 서당을 열고 뜻있는 사람을 모아 학문을 연구하면서 오당으로 불리고 있는데요. 지암 선생의 뒤를 이어 그의 후손이 대를 잇고 살면서 현재 이곳은 창원 황씨의 집성촌이 됐습니다. 광산 삼리에 거주 중인 주민들은 대다수가 70세를 넘겼으며 90세 이상의 장수 어르신도 6명에 달하는데요. 한 주민은 이웃과 오랜 시간 함께하면서 허물없이 지내는 점이 장수의 비결이라고 전했습니다. 주민들은 마을의 자랑거리로 도장골산의 뛰어난 풍광을 언급했습니다. 도장골산에 올라 서쪽을 바라보면 성주호가 한눈에 내려다 보이고 주거지와 큰 도로 사이 비탈진 곳에 좁게 펼쳐진 다랑논은 색다른 매력을 선사합니다. 한편 광산 삼리 주민들은 마을에서 큰 도로로 진출입하는 길이 상당히 가파르고 멀어 힘에 부친다고 토로하고 있습니다. 특히 거동이 불편한 어르신은 버스를 이용하고 싶어도 정류장까지 나가는 길이 멀어 외출을 포기하는 경우가 많아 개선이 필요해 보이는데요. 다랑논을 따라 모노레일이나 전기 차량 등을 운행하면 생활 편의가 극대화될 것으로 기대되며 중간 지점마다 꽃밭, 포토존 등을 조성하면 관광 목적으로도 탁월할 것으로 전망됩니다.